당신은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계신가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인연을 맺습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 만났는데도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마음이 편안하고, 또 어떤 사람은 특별한 이유도 없이 사사건건 부딪히며 마음을 불편하게 하죠. 우리는 이것을 단순히 성격 차이라고 말하지만 동양의 오랜 지혜는 이것을 궁합이라고 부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는 십이지간 띠별 궁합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내가 태어난 해, 그 시간의 기운이 내 성향을 결정하고 나아가 나와 꼭 맞는 영혼의 단짝을 알려준다는 사실 믿겨지시나요? 수천 년간 축적된 데이터, 명리학적 관점에서 풀어보는 나와 상대방의 에너지 조화. 지금부터 쥐띠부터 돼지띠까지 서로를 살리는 최고의 인연과 피해야 할 악연의 고리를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궁합을 알기 위해선 먼저 나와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겠죠? 동물이 가진 고유의 디엔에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쥐띠. 가장 먼저 십이지신의 우두머리 쥐띠입니다. 쥐띠분들, 눈치가 정말 빠르시죠? 쥐는 야행성 동물이라 감각이 예민하고 생존 본능이 강합니다. 근면 성실하고 저축을 잘하며 사교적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계산적이라는 오해를 받기도 하죠. 이. 소띠. 다음은 우직함의 대명사 소띠입니다. 묵묵히 일하는 소처럼 인내심이 강하고 한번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해내는 뚝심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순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엄청난 고집, 즉 황소 고집이 숨어있죠. 이런 소띠를 움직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이제 숲의 제왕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삼. 호랑이띠. 고독한 승부사의 디엔에이. 호랑이띠는 태생적으로 배장의 기질을 타고났습니다. 누군가의 밑에 들어가서 지시받는 것을 가장 싫어하죠. 이들의 디엔에이에는 폭발적인 추진력이 심어져 있습니다. 목표가 생기면 물불 가리지 않고 달려듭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호랑이는 무리를 짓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짙은 고독이 깔려있는 것이 바로 호랑이띠의 특징입니다. 사토끼띠, 현실적인 생존 본능의 디엔에이. 귀여운 외모에 속지 마세요. 토끼띠는 십이지신 중 가장 현실적이고 영리한 동물입니다. 교토 삼굴이라는 말처럼 위기에 대비해 늘 삼계의 굴을 파놓는 치밀함이 있죠. 이들은 타고난 직관력과 심미안을 가졌습니다. 남들이 못 보는 것을 보고 감각적으로 꾸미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다만 싫은 소리를 못해 속으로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오. 용띠. 꿈을 먹고 사는 이상주의 디엔에이. 열두 가지 동물 중 유일한 상상의 동물, 용띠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용띠들의 생각은 현실의 테두리를 벗어나 있습니다. 이들의 디엔에이는 스케일 그 자체입니다. 남들이 그게 되겠어? 라고 할 때 용띠는 기어코 해내고야 마는 비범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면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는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도 함께 가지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육. 뱀띠. 차가운 지성과 뜨거운 열정의 디엔에이. 뱀띠는 차가운 머리와 뜨거운 가슴을 동시에 가졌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우아해 보이지만 목표를 향해 소리 없이 접근하여 기어코 쟁취해내는 무서운 집념의 소유자입니다. 이들은 사람을 꿰뚫어보는 눈이 있어 거짓말을 하면 단번에 알아챕니다. 허물을 벗는 뱀처럼 인생에서 몇 번의 큰 변화를 겪으며 스스로를 끊임없이 발전시키는 변심의 귀재들입니다. 칠. 말띠. 거침없는 질주 본능 디엔에이. 가장 양기가 강한 동물, 말띠입니다. 이들의 디엔에이는 투명함이 새겨져 있습니다. 좋고 싫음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고 뒤끝이 없습니다. 말띠는 묶여있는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넓은 초원을 달려야 직성이 풀리는 역마의 기운이 강하죠. 화끈하게 일하고 화끈하게 노는 그야말로 에너자이저들입니다. 다만 불같이 화를 내고 금방 식어버려 주변 사람을 당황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팔. 양띠. 꺾이지 않는 고집, 외유내강 디엔에이. 순한 양이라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양띠는 십이지신 중 황소고집을 능가하는 은근한 똥고집의 최강자입니다. 겉으로는 다 맞춰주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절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희생과 배려의 아이콘이기도 합니다. 내 사람이다 싶으면 간도 쓸개도 빼주는 따뜻함이 있죠. 더운 여름의 흙처럼 뜨거운 열정은 속에 감추고 사는 분들입니다. 구. 원숭이띠. 천재적인 임기응변 디엔에이. 재주 넘치는 원숭이띠입니다. 이들은 어떤 환경에 던져놔도 살아남는 적응력의 천재들입니다. 머리 회전이 빠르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화술이 뛰어나죠. 하지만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고 하죠.
너무 재주만 믿다가 실수를 하거나 변덕이 심해 마무리가 약한 것이 흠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늘 마음 한구석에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을 안고 사는 예술가적 기질이 다분합니다. 십. 닭띠. 시대를 앞서가는 예지력 디엔에이. 어둠을 뚫고 빛을 알리는 닭띠입니다. 이들은 남보다 한 발 앞서 미래를 내다보는 촉이 무서울 정도로 발달해 있습니다. 꼼꼼하고 예리해서 빈틈을 용납하지 않죠. 닭이 모이를 쪼듯 말로 상대방의 아픈 곳을 콕콕 찌르는 독설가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정확하고 논리적입니다. 흐트러진 꼴을 못 보는 완벽주의자. 그게 바로 닭띠입니다. 십일. 개띠. 절대적인 충성심과 정의감 디엔에이. 개띠의 디엔에이는 의리라는 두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내 사람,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맹견으로 돌변하여 물불 가리지 않고 싸웁니다. 이들은 정직하고 솔직합니다. 아부를 못해서 손해를 보기도 하지만 거짓 없는 우직함 때문에 결국엔 사람들의 신뢰를 얻습니다. 한번 믿으면 끝까지 가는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파트너입니다. 십이. 돼지띠. 풍요와 지혜를 품은 포용력 디엔에이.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흔히 미련하다고 오해받지만 사실 돼지띠는 십이지신 중 가장 지혜롭고 다재다능한 동물입니다. 겉으로는 헐렁해 보여도 속 계산이 무척 빠르죠. 이들의 가장 큰 무기는 식복과 낙천성입니다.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다 잘 될 거야 하고 툭 털어버리는 멘탈의 소유자입니다. 하지만 화가 나면 멧돼지처럼 돌변하니 돼지띠의 순한 미소를 얕잡아 보면 큰 코 다칩니다. 어떠신가요? 나 혹은 내 주변 사람의 모습과 닮았나요? 자, 이제 이 열두 가지의 서로 다른 디엔에이가 만났을 때 과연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날지 본격적인 궁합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만남이 축복일 수는 없습니다. 만나면 서로의 기운을 깎아먹고 상처를 주는 관계도 분명 존재합니다. 바로 상충과 원진입니다. 상충은 서로 정반대의 기운이 부딪히는 것을 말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자오충, 즉 쥐띠와 말띠의 만남입니다. 차가운 물인 쥐와 뜨거운 불인 말은 만나면 격렬하게 반응합니다. 처음엔 그 강렬함에 끌릴지 모르지만 결국 물은 증발하고 불은 꺼지게 되죠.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원진살입니다. 이유 없이 밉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쥐는 양의 뿔이 돋친 것이 밉고 소는 말의 게으름이 싫다는 식의 속설들이 있죠. 원진 관계는 사랑하면서도 미워하고 헤어지고 싶어도 질기게 이어지는 애증의 관계가 되기 쉽습니다. 지금부터는 각 띠별로 구체적인 베스트 파트너와 worst 파트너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본인의 띠 혹은 궁금한 사람의 띠가 나올 때 귀를 기울여 주세요. 일. 쥐띠의 경우 최고의 궁합, 소띠 육합, 용띠 삼합, 원숭이띠 삼합입니다. 소띠는 쥐띠에게 안정감을 주고 용띠는 쥐띠의 지혜를 존중해줍니다. 피해야 할 궁합, 말띠 상충과 양띠 원진입니다. 말띠의 개인주의적인 성향은 쥐띠를 불안하게 하고 양띠와는 서로 고집을 꺾지 않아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소띠의 경우 최고의 궁합, 쥐띠, 뱀띠, 닭띠입니다. 특히 닭띠의 명석함은 소띠의 우직함과 만나면 큰 성공을 거둡니다. 피해야 할 궁합, 양띠 상충과 말띠 원진입니다. 양띠와는 서로 뿔을 맞대고 싸우는 형국이라 다툼이 끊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삼. 호랑이띠, 산중호걸의 고독과 열정. 자, 이번에는 산중의 왕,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리더십 강하고 자존심 세다는 말 많이 들으시죠? 호랑이는 혼자 다니면 고독한 영웅입니다. 그래서 내 길을 살려주거나 함께 달려줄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최고의 궁합, 말띠, 개띠, 돼지띠. 먼저 말띠입니다. 호랑이와 말은 그야말로 환상의 짝꿍입니다. 둘 다 에너지가 넘치고 직설적이라 쿵짝이 잘 맞습니다. 호랑이가 가자 하면 말이 알겠어 하고 바로 뛰는 격이죠. 개띠는 호랑이의 거친 성격을 묵묵히 받아주는 충성스러운 참모와 같습니다. 호랑이가 마음 놓고 등을 맡길 수 있는 상대죠. 그리고 의외의 짝, 돼지띠는 호랑이에게 육합의 관계입니다. 강해 보이는 호랑이를 부드럽게 감싸주고 내조해주는 것이 바로 돼지띠입니다. 피해야 할 궁합, 원숭이띠, 닭띠. 반면 원숭이띠와는 상충살입니다. 나무를 타는 원숭이는 호랑이를 놀리듯 머리 꼭대기에 있으려 하고 호랑이는 그런 원숭이가 가볍고 성가십니다. 서로 자존심 싸움이 대단하죠. 닭띠와는 원진살입니다. 닭의 쪼아대는 잔소리가 호랑이에게는 견딜 수 없는 스트레스가 됩니다. 호랑이의 포효에 닭이 놀라듯 서로 불편한 기류가 흐르기 쉽습니다. 사토끼띠, 예민한 감수성과 평화주의자. 다음은 깡총깡총 사랑스러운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감수성이 풍부하고 예술적인 기질이 많습니다. 다툼을 싫어하는 평화주의자지만 그만큼 예민해서 상처도 잘 받죠. 최고의 궁합, 양띠, 개띠, 돼지띠. 토끼띠에게 최고의 힐러는 양띠입니다. 둘 다 섬세하고 온순해서 서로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아줍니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사이죠. 돼지띠 역시 토끼의 예민함을 넉넉한 마음으로 받아주며 편안함을 줍니다. 개띠와는 육합으로 겉으론 달라 보여도 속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개띠의 정직함과 보호 본능이 토끼에게 큰 안정감을 줍니다. 피해야 할 궁합, 닭띠, 원숭이띠. 하지만 닭띠와는 묘유상충이라 하여 정면으로 부딪힙니다. 닭의 날카로운 부리가 연한 풀인 토끼를 쪼는 형국입니다. 닭띠의 직설적인 화법에 토끼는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원숭이띠와는 원진 관계입니다. 원숭이의 다소 산만하고 계산적인 태도가 순수한 토끼의 눈에는 믿음직스럽지 못하게 비칠 수 있습니다. 서로 왜 저럴까 하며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 용띠, 꿈을 꾸는 이상주의자. 상상 속의 동물, 용띠입니다. 용띠는 스케일이 큽니다. 현실보다는 이상을 꿈꾸고 항상 높은 곳을 바라보는 야망가들이죠. 그래서 용띠를 현실적으로 잡아주거나 함께 날아오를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최고의 궁합, 쥐띠, 원숭이띠, 닭띠. 용이 여의주를 물고 승천하려면 물이 필요하죠. 바로 쥐띠가 그 물입니다. 쥐띠의 지혜와 현실 감각은 용띠가 꿈을 이룰 수 있게 돕습니다. 원숭이띠는 재주가 많아 용띠의 스케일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닭띠는 용띠와 육합으로 서로의 화려함과 능력을 인정하며 서로를 빛내주는 멋진 커플이 됩니다. 피해야 할 궁합, 개띠, 돼지띠. 반면 개띠와는 진술상충입니다. 현실적이고 직언을 잘하는 개띠가 보기에 용띠는 허풍쟁이처럼 보일 수 있고, 용띠 입장에선 개띠가 답답합니다. 서로 가치관이 너무 달라 충돌합니다. 돼지띠와는 원진살이 있는데 옛말에 용은 돼지의 코를 싫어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서로 미워하게 되거나 한쪽이 일방적으로 희생하는 관계가 되기 쉬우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육. 뱀띠. 차가운 지성과 뜨거운 열정. 지혜롭고 영리한 뱀띠입니다. 뱀은 차가워 보이지만 속은 불과 같은 열정을 품고 있습니다. 끈기가 강하고 목표를 향해 조용히 전진하는 스타일이죠. 최고의 궁합, 소띠, 닭띠, 원숭이띠. 뱀띠의 열정을 지속시켜주는 것은 소띠입니다. 소의 묵묵한 인내심은 뱀띠에게 깊은 신뢰를 줍니다. 닭띠와는 서로의 똑똑함을 알아봅니다. 뱀의 치밀한 계획과 닭의 꼼꼼한 실행력이 만나면 실패가 없죠. 원숭이띠와는 육합이면서도 복잡, 미묘하지만 기본적으로 서로에게 강하게 끌리는 매력이 있어 합이 좋습니다. 피해야 할 궁합, 돼지띠, 개띠. 하지만 돼지띠와는 사해상충이라 하여 물과 불의 만남입니다. 서로의 기운을 완전히 꺼트리는 상극 중의 상극이죠. 성격, 식성, 취향, 모든 것이 정반대일 확률이 높습니다. 개띠와는 묘한 원진 관계입니다. 지저대는 개가 뱀은 불안하고 개는 소리 없이 움직이는 뱀을 의심합니다. 서로 신뢰를 쌓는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칠. 말띠. 자유로운 영혼의 질주. 넓은 초원을 달리는 말띠입니다. 말띠는 억압받는 것을 싫어합니다. 솔직하고 화끈하고 뒤끝없는 성격의 소유자들이죠. 활동적인 에너지를 함께 나눌 사람이 필요합니다. 최고의 궁합, 범띠 호랑이, 개띠, 양띠. 같은 화의 기운을 가진 범띠와는 만나자마자 의기투합합니다. 싸울 때도 화끈하게 싸우고 화해하는 쿨한 관계죠. 개띠는 말띠의 자유분방함을 이해하고 지켜주는 든든한 보호자가 됩니다. 양띠와는 육합으로 최고의 짝입니다. 양띠의 부드러움이 말띠의 급한 성격을 차분하게 달래주어 말띠가 유일하게 고분고분해지는 상대가 바로 양띠입니다. 피해야 할 궁합, 쥐띠, 소띠. 하지만 쥐띠와는 자오충으로 가장 강력한 충돌입니다. 불말과 물주의라 서로 한치의 양보도 없습니다. 사소한 말다툼이 큰 싸움으로 번지기 쉽습니다. 소띠와는 원진살입니다. 밭을 갈아야 하는 소가 보기에 일 안 하고 뛰어노는 말이 밉고 말은 소가 너무 답답해 보입니다. 서로의 생활 패턴이 맞지 않아 고생할 수 있습니다. 팔. 양띠, 외유내강의 평화주의자. 순해 보이지만 고집 있는 양띠입니다. 양띠는 인정이 많고 다정다감하지만 속에는 단단한 고집이 있습니다. 따뜻한 사랑을 주고받기를 원하죠. 최고의 궁합, 토끼띠, 말띠, 돼지띠. 양띠에게 토끼띠와 돼지띠는 마음의 안식처입니다. 세 띠 모두 평화를 사랑하고 감성적이라 갈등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돼지띠의 넉넉함은 양띠의 까탈스러움까지 다 받아줍니다. 말띠와는 육합으로 앞서 말씀드렸듯 서로의 부족함을 완벽하게 채워주는 천생연분입니다. 피해야 할 궁합, 소띠, 쥐띠. 반면 소띠와는 충미충입니다. 소의 뿔과 양의 뿔이 부딪히는 격이라 둘 다 고집이 세서 한번 싸우면 끝장을 봅니다. 타협이 어렵죠. 쥐띠와는 원진 관계입니다. 쥐가 양의 배설물을 싫어한다는 속설처럼 서로 이유 없이 꺼려지고 묘하게 일이 꼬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로 예민해지는 관계입니다. 구. 원숭이띠. 재주 많은 팔방미인. 재주 넘치고 영리한 원숭이띠입니다. 임기응변에 강하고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죠. 하지만 끈기가 조금 부족하거나 잔꾀를 부린다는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최고의 궁합, 쥐띠, 용띠. 원숭이띠의 재주를 가장 잘 써먹게 해주는 것이 용띠입니다. 용의 리더십 아래서 원숭이는 최고의 참모가 됩니다. 쥐띠는 원숭이의 산만함을 잡아주고 실속을 챙겨주는 알뜰한 파트너입니다. 이 셋이 모이면 신자진 삼합 못할 일이 없습니다. 피해야 할 궁합, 범띠 호랑이, 토끼띠. 하지만 범띠와는 만나면 시끄럽습니다. 인신충이라 하여 서로 기가 세서 주도권 싸움을 벌입니다. 호랑이의 위험을 원숭이가 자꾸 건드리는 형국이죠. 토끼띠와는 원진살입니다. 원숭이의 짓궂은 장난이나 언행이 예민한 토끼에게는 큰 상처가 되어 토끼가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게 됩니다. 십. 닭띠. 예리한 직관과 완벽주의. 새벽을 알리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머리가 비상하고 예지력이 있으며 맺고 끊음이 확실합니다. 흐트러진 모습을 싫어하는 완벽주의자 성향이 있죠. 최고의 궁합, 소띠, 용띠, 뱀띠. 소띠는 닭띠의 예민함을 받아주는 든든한 언덕입니다. 닭띠가 아무리 잔소리를 해도 소띠는 허허 웃어 넘깁니다. 용띠와는 서로의 화려함을 좋아해주고 뱀띠와는 지적인 대화가 통하는 소울메이트입니다. 세 띠 모두 닭띠의 능력을 높이 평가해줍니다. 피해야 할 궁합, 토끼띠, 범띠, 호랑이. 반면 토끼띠와는 상극입니다. 닭의 날카로움이 토끼를 계속 찌르기 때문에 토끼가 견디질 못합니다. 서로 성격 차이가 큽니다. 범띠와는 원진 관계입니다. 호랑이는 닭의 울음소리를 싫어한다는 말이 있죠. 닭띠는 호랑이의 독선적인 면을 싫어하고 호랑이는 닭띠를 피곤해합니다. 십일 위 개띠. 충직한 의리와 솔직함. 충성심의 대명사 개띠입니다. 개띠는 한 번 맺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정의파입니다. 하지만 너무 솔직해서 상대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죠. 최고의 궁합, 범띠 호랑이, 말띠, 토끼띠. 범띠와 말띠는 개띠와 함께 정의를 실현할 수 있는 뜨거운 동지들입니다. 개띠가 헌신하면 이들은 그에 걸맞은 대우를 해줍니다. 토끼띠와는 육합으로 개띠가 지켜주고 싶은 대상입니다. 토끼의 부드러움이 개띠의 투박함을 녹여주는 아주 좋은 궁합입니다. 피해야 할 궁합, 용띠, 뱀띠, 닭띠. 하지만 용띠와는 진술상충입니다. 현실적인 개띠가 보기에 용띠는 허황된 꿈만 꾸는 사람 같아 비판하게 되고 용띠는 그런 개띠를 무시합니다. 뱀띠와 닭띠와도 껄끄럽습니다. 뱀의 비밀스러움, 닭의 예민함은 솔직담백한 개띠와는 코드가 잘 맞지 않아 오해가 쌓이기 쉽습니다. 십이. 돼지띠, 넉넉한 포용력과 식복. 마지막으로 복을 불러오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정직하고 순박하며 추진력이 대단합니다. 화가 나면 무섭지만 뒤끝이 없고 베푸는 것을 좋아하는 호인들이 많습니다. 최고의 궁합, 토끼띠, 양띠, 범띠, 호랑이. 토끼띠와 양띠는 돼지띠의 베푸는 마음을 고마워할 줄 아는 평화로운 파트너들입니다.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죠. 범띠와는 육합의 관계입니다. 겉으로는 호랑이가 이기는 것 같지만 사실 호랑이를 쥐락펴락하며 조련하는 것이 바로 돼지띠입니다. 서로에게 강한 끌림을 느낍니다. 피해야 할 궁합, 뱀띠, 용띠. 그러나 뱀띠와는 사해상충입니다. 뱀의 차가운 지성과 돼지의 저돌적인 성격이 부딪힙니다. 서로를 이해하기가 가장 힘든 조합 중 하나입니다. 용띠와는 원진살이 끼어 얼굴만 봐도 싫다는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서로의 결점이 유독 크게 보여 다툼이 잦을 수 있으니 배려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열두 마리 동물의 모든 궁합을 살펴보았습니다. 내 짝은 어디에 있었나요?
혹시 나쁜 궁합에 속해 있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내가 불이라면 상대가 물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한 이유이자 지혜니까요. 나쁨에 해당한다고 해서 무조건 헤어져야 할까요? 아닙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조심하면 오히려 단점을 보완하는 관계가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혹시 지금 사랑하는 사람과 궁합이 안 좋아서 실망하셨나요? 혹은 너무 좋아서 안심하셨나요? 운명학에서 궁합을 보는 진짜 이유는 좋다 나쁘다를 점수 매기기 위함이 아닙니다. 상극인 관계라 할지라도 서로가 불과 물이라는 것을 안다면 물은 불을 존중하고 불은 물을 조심하며 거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관계의 지혜이자 운명을 개척하는 개운법입니다. 궁합은 정해진 결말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야기의 지도일 뿐입니다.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배려할 때 쥐띠와 말띠도 원수 같은 관계도 세상에 둘도 없는 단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의 작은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매 띠와 연인의 띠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지혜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머니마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